지금은 선생님 한국에서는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이들이 조금 이제 공부를 잘 못하고 학교 교육을 잘 못 따라오고 선생님이 가르치는 그 지시사항을 잘 못 따라오고 이러면 미국처럼 school psychologist들이 있어서 이제 school psychologist니까 학교 뭐라 그래야 되죠? Psychologist는 심리학자지만은 잘 모르겠는데 한국말로는 school psychologist들이 이제 학교 교육 그 school district 안에 있거든요. 그 school psychologist들이 담당하는 거는 쉽게 말하면 이제 IQ 테스트고 이제 인지 테스트라 그래요. 그렇지만은 쉽게 말하면 이제 IQ 테스트, intellectual ability를 보는 거예요. 지적 능력을, 아이가 공부를 할 수 있는 지적 능력이 있는 아이인가 없는가. 그래서 이제 우리가 IQ 70이 넘으면 지적 능력이 있다고 보고 그 다음에 70에서부터 50까지 그러면은 이제 mild 지적 장애가 있다 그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는 뭐 이렇게 좀 심한 케이스죠. 그렇게 있는데 선생님이 만일에 이제 미국에서 제가 미국 선생님들하고 미국 public education에다가 제가 강의를 했지만은 하지만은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직접 테스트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그거는 IQ 테스트를 직접 하는 건 아니고 이제 한국은 정확하게 어떻게 하는지 모르니까 제가 한국 이야기를 못 하고 미국처럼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법적으로 자격증이 있는 사람만 해야 되는 테스트, IQ 테스트 같은 거 말고 그 외에 교육에 관계된 모든 테스트는 선생님들이 트레이닝을 받아서 해야 돼요. 그리고 아마 제 생각에 한국은 아직까지도 이제 그 classroom behavior management라는 파트가 선생님들한테 그렇게 크게 트레이닝을 안 시키는, 공식적으로 훈련을 안 시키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바뀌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한 2년, 3년 전에 제가 한국 그거를 교사들 자격증 그 프로그램의 이 커리큘럼을 제가 봤을 때 그게 없었어요. 근데 미국에서도 지금 특수교사들만 그 과목을 듣고 일반 교사들은 한 20%, 25% 제 리서치에 의하면 그 정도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classroom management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교실 행정 뭐 이런 거랑은 좀 다르거든요.
Classroom management는 뭐냐면 선생님이 센스 있게 아이들을 잘 관리해서, 그러니까 뭐 이렇게 저기 뭐야 교실 안에서 뭐 이제 규칙도 만들고 아이들이 따라서 그 규칙을 지키면은 어떻게 되고 안 지키면 어떻게 되고 이런 룰도 잘 만들어 갖고 또 시간에 맞춰가지고 아이들이 이제 맞춰서 행동하고 이런 걸 선생님들이 좀 센스가 있는 선생님들은 아이들을 이제 트레이닝을 시켜요. 일부러 시켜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아이들이 잘 맞춰서 행동할 수 있게끔. 그래서 애들이 혼을 내도 왜 혼을 나는지를 알아요. 자기가 룰을 어겼기 때문에. 근데 뭐 당연히 우리 어릴 때는 이제 그런 것 자체가 없었죠. 선생님들이 그냥 몽둥이 하나 가지고 <laughs> 전제군주같이 흔들었던 시절이기 때문에 선생님한테 혼나면 그냥 너무나 당연히 혼난다고 생각하고 선생님한테 매 맞으면 너무 당연히 그냥 뭐 선생님이니까 때리나 보다 욕하면서도 아이들이 거기에 대해서 막 크게 반응을 하거나 그러지 않고 부모님한테 가서 선생님한테 매 맞았다고 막 울고 뭐 얘기하고 이런 아이들 거의 없었어요. 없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다 완전히 달라졌잖아요. 그래서 미국 선생님들조차도 학교에서 그런 훈련을 안 받아요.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아이들이 문제 아이들이 생기면 그 문제 아이들이 만일에 이제 우리가 zero policy라는 zero tolerance policy라는 zero라는 zero tolerance policy라는 게 뭐냐면 절대로 관용이 없이 무조건 학교에서 kick out이 되는, 그러니까 퇴학이 되는 이제 policy인데 학교 이제 총기 사건이 자꾸 학교에서 나면서 이제 그런 무기에 관계되는 사람을 해할 수 있는 무기를 학교에 가져오면 even 장난감 총이라도 가져오면 안 돼요. 그러니까 kindergarten 아이들이 조금 어린 아이들이 아무것도 모르니까 이제 엄마 몰래 자기 장난감 총 같은 걸 이렇게 <laughs> 가방에 숨겨가지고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아주 어린 아이이기 때문에 그렇게 무슨 학교를 갔다가 퇴학까지 시키지는 않지만 굉장히 심각하게 학교에서 그거를 아이를 서스펜션을 시키든지 처벌하는 그 법이 있어요. 룰이 그 정도로 굉장히 이제 심한데 그런 어떤 그 교실을 어떻게 아이들을 manage하고 그런 거를 이제 훈련을 안 시키니까 잘 몰라요. 모르고 제가 보니까 한국도 이제는 선생님들이 좀 그런 교육을 받아야 되는 그런 때가 온 것 같은데 한국 자체 내에서 이제 그게 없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이 코로나가 <laughs> 생기기 딱 그 해에 한국에 가서 1년 동안 가능하면 많은 선생님들한테 classroom behavior management에 대해서 좀 워크샵 같은 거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가능하면 이제 책도 한 권 내고 이러려고 계획했다가 <laughs> 주저앉아서 한국을 못 가고 결국에는 이제 영어로 제 책을 지금 <laughs> 두세 권을 쓰고 있는데 그거에 있어서 이제 한국하고 너무 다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선생님들한테 이제 어떻게 이야기를 하기가 힘들지만 기회가 되면 이제 거기에 대한 것도 하나씩 얘기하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 이제 제가 screening instrument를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아이들이 특히나 초등학교 선생님들 중에서도 저학년 선생님들이 아이들이 오면은 이렇게 선생님들이 발달이 안 됐어, 발달 지체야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 아이들이 있어요. 아마 한 많은 20, 30%는 꼭 있을 거예요. 30%까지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즘은. 근데 한국이 만일에 이제 취학학년이 많이 늦어졌으면 이제 그런 룰이 적은데 취학학년이 이제 조금 일찍 보내거나 이러면 이게 조금 떨어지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근데 걔네들이 장애가 있는 아이들이라기보다는 조금 발달하는 데 있어서 아이들이 이제 그 어린 나이에 집에서 별로 자극이 없고 부모님이 일을 하시거나 바빠가지고 애들이 아무래도 부모하고 많은 시간을 같이 보내지 않고 아니면 또 부모님이 무슨 좀 약간 이제 심리적으로 약간 우울증이라든지 이렇게 이제 미국 아이들도 마찬가지고 그런 게 있으면은 집에서 엄마들이 아이하고 이제 많이 interact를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이하고 놀아주거나 아이를 데리고 어디를 가거나 사회활동 밖에 나가서 애들을 데리고 뭐 어디 놀이동산을 가든지 뭐 하여튼 그런 어떤 교육적으로 좋은 이런 거를 한다든지 이런 거가 아무래도 활동이 뜸하고 아이가 집에서 엄마하고 둘이만 있게 되면 그렇게 많은 거를 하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자극이 없어요. 그만큼 자극이 없다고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엄마가 책을 읽어줘도 한두 권이지 엄마가 계속 책을 뭐 하루 종일 읽어줄 수는 없는 거고, 그렇다고 엄마가 앉아서 아이하고 이제 아직 말도 못하는 아이하고 앉아가지고 뭐 어떤 교육적인 놀이를 할 수가 있겠어요. 저도 정말 그랬거든요. 큰 아이를 낳아가지고 한국에서 낳았는데 충격을 받았어요. 이 아이랑 내가 도대체 24시간 동안 뭐 하지? <laughs> 이 아이랑 무슨 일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지? 왜냐하면 말을 못하니까. 말을 못하지, 움직이지도 못하지, 그죠? 나중에는 움직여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니까 아이하고 interact를 할 수 있는 그런 게 적고, 또 아이가 이제 빨빨거리고 이제 걷기 시작하면, 물론 아이 성향에 따라서 막 이렇게 혼자서 그냥 엄마가 오는지 안 오는지도 모르고 막 뿔뿔거리고 가버리는 아이가 있고, 항상 엄마 꼬리 옆에서 이렇게 뺑글뺑글 도는 아이들이 있고, 이제 아이들 특징이 다 다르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저희 아이 같이 막 큰 아이 같이 막 땅에 절대로 발 안 디디려고 그러고 5살까지도 계속 어디 가면 업어달라 그러고 안아달라 그러고, 그러니까 어른 둘이서 이제 저랑 제 짝이랑 이제 크고 이제 아이는 조그맣잖아요. 우리 그냥 뭐 무릎 사이즈 뭐 <laughs> 무릎보다 좀 저는 키가 작으니까 그 정도 사이즈 아이니까 좀 불안했던 것 같아요, 아이가. 그러니까 계속 안아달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하고 같이 이제 비슷한 높이에서 보고 이야기하고 굉장히 이제 영특해가지고 말도 많이 하고 이랬던 아이인데, 그러니까 아이마다의 이제 그런 특징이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요 아이들이 커나가는 요거를 선생님들이 알아야 되잖아요. 요 태어나서 몇 살까지는 뭐, 뭐, 뭐 해서 우리가 기본적인 데이터는 있어요. 피아제가 그러니까 나온 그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우리가 소아과를 가면 소아과 선생님들이, 의사 선생님들이 이제 아이들을 데리고 오면 정기적으로 정기 검진을 받으면서 아이가 언어는 얼마만큼 자랐고 인지 능력은 어느 정도 되고 소셜 사회성, 그다음에 정서, 그다음에 이제 이 모로 운동 기능 이런 거를 이제 선생님들이 다 체크를 하신단 말이에요. 그렇게 체크를 하지만 그거는 엄마들도 처음에 아이를 데려갔을 때 그 소아과 의사 선생님이 무엇을 체크하는지를 잘 모르잖아요. 저도 몰랐으니까. 저도 맨 교육 교사 자격증 있고 다 했지만은 몰랐어요. 뭐를 체크하는지를. 그리고 그렇게 정확하게 체크를 하시지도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미국에서 이제 둘째 아이를 낳아서 미국의 아이를 데리고 소아과 정기 검진을 가면 선생님이 이제 그 5가지를 체크를 하시더라고요. 체크를 하시고 소아과에는 그 차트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냥 막 유심히 보죠. <laughs> 우리 아이 이제 마음에 모든 엄마들은 아, 우리 아이가 뭐 2달이면 요 정도 한다 그러면 아, 우리 아이가 한 4달, 5, 6달 된 애 같이 했으면 좋겠는 그 영재아를 갖고 싶어하는 그런 욕심 막 그런 것 때문에 막 눈이 뚫어지게 이렇게 보고 저도 막 그랬거든요. 혹시나 내가 천재를 낳았나 막 이러고 보고 그랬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하는데 그게 그 소아과 선생님 방에 붙어 있는 그게 아이들이 발달을 정상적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학교 공부를 하려면. 그래서 우리가 그 감각 기능부터 해서 아이들의 주의력, 감각 기능, 그래서 정보가 오면 정보를 받아들이고 정보가 소리 자극이 왔을 때 아이가 탁 쳐다보고, 그죠? 누가 말을 걸거나 이럴 때 아이가 탁 쳐다보고 이름이 누가 부르면 탁 쳐다보고 그다음에 눈에 보이는 것들을 아이가 이렇게 보고 재밌어하고 뭐가 눈에 보이는 게 색깔이 있으면 막 쫓아가서 애가 한번 이렇게 만질라 그러고 입에 넣어도 보고 흔들어도 보고 막 전부 다 이게 지적 호기심이거든요. 아이들이 보여주는 이런 지적 호기심이 있는 게 정상이에요. 근데 이제 이런 지적 호기심을 안 보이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엄마가 신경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들이 이제 사고를 막 치잖아요. 막 돌아다니면서 방에서 걷지도 못하는 아이들이 막 기어가지고 막 가서 뭐를 만지기도 하고 뭐 갓난쟁이 때 자기 똥을 입에다 넣기도 하고 발을 빨기도 하고 뭐 아이들이 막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막 뜨거운데도 모르고 가서 만져가지고 막 대기도 하고 또 뭐를 던져가지고 깨기도 하고 근데 그런 걸 막 못하게 이제 부모님이 좀 완벽주의자라든지 아니면 막 굉장히 막 아이들을 보호한다든지 이런 경향이 있으면 이제 아이들을 막 못하게 하죠. 다칠까 봐. 그러면 이제 이 아이들은 지적 호기심에 따라서 다니면서 막 그렇게 자기의 운동 기능을 이용해서 막 가서 하는 건데 그걸 못하게 해버리면 이제 그만큼 아이들이 배우는 것이 적어지고 그만큼 발달이 조금 늦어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발달 장애가 아니라 발달이 이제 늦어지죠. 그리고 부모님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이를 밖에 데려가거나 막 이러지 않고 부모님이 그냥 집에서만 조용히 아이를 키우고 그렇게 하고 있으면, 아니면 뭐 TV를 틀어놓고 그냥 하루 종일 아이가 TV를 바라보게 한다든지 그러면 시지각은 엄청 많은 것 같지만은 많은 다른 분야에 있어서 발달이 늦겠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아이들이 이제 그렇게 자라가지고 이제 학교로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아이들이 주의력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눈으로 이제 우리가 시지각으로, 시각으로 모든 많은 거를 배우거든요. 80% 이상을 다 눈으로 보고 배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조망이라는 것도 결국에는 뭐예요? 눈으로 하는 인사이트인 거예요. 통찰인 거예요. 눈으로 아이가 전체를 다 이렇게 보면서 아이가 해석을 하고 통찰을 하고 기억을 하고 이러는 거거든요. visual memory거든요. 눈의 기억이에요. 눈 기억. 눈에 본 것을 기억하는 걸 우리가 visual memory라고 그러는데 그런 게 전부 다 그 visual perception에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그 visual perception을 뭐라 그럴까요? 시지각이라 그래야 되나? 그죠? 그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아이들이 그 벌써 perception 그러면 거기에 이제 프로세스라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눈을 본 걸 프로세스 한다는 말은 뭐예요? 해석하고 정리하고, 그죠? 이해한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그 정보를 기억을 해요. 눈으로 본 기억을 기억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아이가 5살이 되고 이제 6살이 되고 이렇게 되면서 이제 물건의 시지각으로 봤던 물건과 이름을 합치는, 그러니까 눈과 비주얼과 auditory가 합쳐지는 거죠. 이름이라는 거는. 그죠? 우리가 이렇게 컴퓨터 그러면 컴퓨터 그러면 이름이 컴퓨터야 이거는. 그죠? 북을 보고 북 그럼 이건 이름이 북이야. 나는 이름이 명이야. 너는 이름이 엄마야. 아빠야. 누나야, 동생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아이들이 이름을 배우기, 그게 다 이제 그 sensory 단계에서 하는 그거란 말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아이들이 그 물건의 이제 기능을, 이 뭐 물건이 어떻게 돼 있는가 이제 디테일을 알게 되잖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visual attention이. 그죠? 그래서 컴퓨터는 뭐가 숫자가 막 여기 뭐야 이 뭐가 써져 있는 글자 같이 막 이런 게 써져 있는 키보드가 있고, 그러면 이제 키보드라는 이름도 안 와서 키보드가 있고 화면이 있으면 이건 컴퓨터야. 그런 거 없이 화면만 있고 리모컨으로 하면 이거는 TV야. 뭐 이제 아이들이 이렇게 sensory로 이렇게 discriminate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이름을 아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하다가 이제 자세하게 이제 디테일을 그렇게 아이들이 이제 그 물건이 가지고 있는 눈에 보이는 그 구성하고 있는 것들을 보죠. 그 보고 난 다음에 뭘 알아요? 기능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 물건의. 물건의 기능을 알아서 이제 물병이면 이런 물병이면은 이게 이제 기능을 아는 거예요. 이 스트랩은 뭐 하는 건지, 왜 이거는 이렇게 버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탁 열어지는 건지, 그죠? 그리고 색깔은 기능하고는 상관없다는 거. 요거는 디자인이라는 거. 이제 애들이 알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컵하고 다르다는 거. 컵은 그냥 내가 지금 목이 마를 때 내가 마시지만 이거는 내가 어디 갈 때 들고 다닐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목마를 때 언제든지 먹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나는 물을 많이 마시는 아이는 꼬맹이 때 벌써 3살짜리가 벌써 엄마 물병 물병 이렇게 엄마 보고 챙기라고. 그 전에 만일에 엄마하고 어디 갔는데 엄마가 목이 말랐는데 엄마가 물병을 잊어버려가지고 안 가져온 거를 알고 나면 그건 또 영특한 아이들은 어떻게 해요? 그거를 기억을 하고 있다가 나가면서 엄마를 자기가 챙겨. <laughs> 물병 물병. 그럼 엄마가 아 맞다 맞다 그러고서 또 막 들어가가지고 이제 물병을 챙기고 그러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기능을 알게 되죠. 기능을 안다는 건 뭐예요? 기능을 알면 이제 사용하는 법을 아이들이 관심이 생겨. 이걸 어떻게 쓰는 건지. 그래서 막 이거 가지고 아직 손가락에 이제 fine motor skill이 안 돼도 막 이걸 이렇게 해보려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어느 날 툭 하고 열어. 그죠? 이제 사용하는 거. 왜? 엄마가 쓰는 걸 봤거든. 아빠가 이걸 누르는 걸 봤거든. 그리고 아빠가 보여주면서 여기 꽉 누르면 탁 열려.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아이가 이제 그걸 가지고 이렇게 해보는데 아직 손가락에 힘이 없고 그다음에 이제 포인트가 잘 안 맞죠. 아직 fine motor skill이 안 돼서 그렇게 하면서 이제 아이들이 그 기능을 알면 어떻게 돼요? 기능을 쓸 줄 알게 돼요. 어떻게 할 줄 알게 돼요. 수저도 물 종류를 먹을 때는 수저로, 그 다음에 반찬을 먹을 때는 젓가락으로. 나는 아직 젓가락을 못하니까 포크로 먹고. 이렇게 이제 아이들이, 그건 뭐냐면 아이들이 세상을 알아가는 거거든요. 세상을 알아가는 거잖아요. 선생님이 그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기를 안 낳아본 선생님이지만 그런 것들을 알아야지만 아이가 학교에서 유치부 아이가 1학년인데 2학년인데 왜 아이가 못 따라오지? 그러면 이 부분을 알아야지 선생님들이 이해를 하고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특수반으로 <laughs> 보내는 게 아니라 선생님이 아이를 가르치는 거예요.
물론 부모님이 이제 굉장히 아이의 교육에 열성이시고 이런 부모님이 계시면 부모님하고 의논을 해서 그런 부분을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부모님한테. 그러면 이제 부모님이 그런 거를 학교 밖에서 어디서 가르칠 수 있는, 치료받을 수 있는 데가 있으면 그런 데를 찾아가서 부모님이 이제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부모님도 똑똑해져야 되고. 그죠? 그렇지만 선생님들이 이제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 선생님들이 어떻게 하면 알 수 있는가? 그 instrument를 <laughs> screening을 할 수 있는 그 instrument를 제가 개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어려운 건 아니에요. 이게 우리가 IQ 테스트 하는 데서도 이제 인지 기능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도 보통은 언어라 그랬잖아요. 제가 그전 강의에서도 그랬듯이 언어니까 어휘력을 이제 테스트하고 그다음에 이제 이 visual perception을 하거든요. 그 인지 테스트가 이제 세 가지가 수리력, 어휘력, 그다음에 이제 그 visual perception에 관계된 그런 spatial 관계 이런 이제 비언어적인 그 부분이 있어요. 그렇지만 그런 instrument는 standardized instrument는 question이 그렇게 많지를 않아요. 우리가 노상 말하는 뭐 그 뭐라 그러죠? 감각 통합, 뭐 감각 여전히 제가 이제 processing을 한국말로 뭐라 그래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부분들이 간단간단해요. question들이. 그것도 이제 여기 미국의 피어슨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이제 그 테스트가 있거든요. 한국의 그 sensory processing에 대한 거. 그 question 보면 한 조항에 뭐 한 네다섯 개밖에 안 돼요. 그거 가지고는 안 돼요. 그거는 장애가 있나 없나를 테스트하는 거기 때문에 question 자체가 그냥 대표적인 것만 기능만 물어보거든요. 근데 디테일한 걸 있어야 되는 게 instrument가 있어야 되는 게 왜 그러냐면 선생님들 그리고 그 instrument를 가지고 선생님들이 테스트를 해야 돼요. 전문가가 아니라 testing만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선생님들이 테스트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 instrument를 가지고. 그래야 선생님들이 무엇을 가르쳐야 된다는 걸 알아요. 그걸 가지고 테스트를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이제 학생들한테 절대로 아이들을 테스트하지 말아라. 아이들을 가르쳐라. 가르치면 어떻게 돼요? 아이들이 못하는 면이 선생님은 보여요. 그러면 그게 테스트인 거예요, 선생님이. 괜히 애들한테 질문하고 뭐 이게 뭐야, 여기 짚어봐, 어느 거 건드려. 이게 이렇게 하면 아이들이 마음껏 그걸 못 보여줘요. 하지만 선생님이 아이를 데리고 그 방 그거에 관계되는 attention에 관계된 거, 시지각에 그 attention, visual attention에 관계된 것들을 아이하고 같이 이렇게 해보면은 보여요. 아이가 못하는 것들이. 그럼 아, 이 부분은 못하는구나. 이 부분은 못하는 거구나. 이 부분은 못하는 거구나. 그러니까 아주 간단하게 인터넷에 보면 많이 나와 있거든요. 이 점과 점을 종이 위에서, 종이가 space잖아요. 점과 점을 이쪽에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놓고 선생님이 여기서 찍어가지고 오른쪽으로 딱 가고 그 다음에 아이한테 점 두 개를 똑같이 선생님하고 해보게 해서 여기 펜 여기다 놓으라 그러고 그 다음에 go 이렇게 해서 해보면 아이가 선생님이 하는 걸 봤잖아요. 그러면 아이가 그거를 이 점에서 이 점까지를 아이가 쫙 가면 아이가 visual perception이 돼 있는 거예요. visual attention이 되는데 아이가 그어진 거는 봤어요. 하지만 정확하게 이 여기 있는 점을 여기에서 여기까지 못 봐요. 꼭 무슨 field vision 그 deficit이 있는 아이들 같이 그 visual spatial relationship이 안 되면 아이들이 이제 figure ground가 안 되면 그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아이들이 긋기는 그었으니까 그냥 그어요. 아무 데로나. 이 점에서 이 점을 연결을 못 시키고. 그러니까 선생님이 먼저 하고 아이한테 이렇게 선생님하고 똑같이 하게 해보면 금방 표가 나요. 그거는 선생님이 그렇게 했으니까 답을 다 줬는데요. 애들 당연히 하죠. 안 그래요. 아이들이 그쪽 부분이 약하면 못해요, 그거를. 그러면 이제 왼쪽에서 오른쪽, 위에서 아래쪽, 아래에서 위쪽, 그 다음에 대각선으로 이쪽에서 이쪽, 이쪽에서 이쪽. 그래서 이제 애들이 잘하면 이제 점을 두 개 찍고 두 개 찍고 이렇게 해서 하고 세 개 찍고 세 개 찍고 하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서는 이제 모양을 만들고 이렇게 해보면은 금방 아이들이 표가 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점점 점점 찍어가지고 이제 그거 이렇게 하나 하나 이렇게 연결해 보면은 아이들이 저는 지금 아직까지 제가 코로나 때문에 지금 미국 교실을 나가지를 못해서 못하고 있는데 이제 코로나가 끝나면은 지적 장애 아이들 중에서 IQ 50 밑에 있는 아이들 있잖아요. 그 아이들을 지금 나가서 한번 제가 이제 좀 보려고 그러거든요. 많은 아이들이 제가 이제 지적 장애 아이들은 몇 명 이렇게 본, 그 전에 제가 가르쳤던 아이들도 지적 장애 아이들이었고 어쩌면 이 아이들이 진짜 지적 장애아가 아니라 이 visual perception이 안 돼서, 안 되면 어떻게 돼요? 못 배우잖아요. 눈에 안 보이는데 어떻게 보여요? 이게 물병이라는 게 안 보이는데 아무리 이거를 물병이라고 얘기를 한다고 어떻게 봐요? 그죠? 우리가 만일에 시야각에 있어서 제가 안경을 끼고 있는데 안경을 벗고 이게 뚜렷하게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럼 visual attention에 장애가 있는 아이들은 뭐 같냐면 안경을 벗은 제 눈 같거나 아니면 혹시나 reading glass 돋보기 안경을 끼고 계시는 분들은 그 돋보기 안경을 벗었을 때 글자를 볼 때 그 느낌이에요. 근데 아이들 이 시력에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어떻게 배우겠어요? 못 배우죠. 그죠? 못 배우니까 어휘력도 낮고 여러 가지가 낮으니까 아이들이 지적 장애로 판정이 났죠. 근데 실제적으로는 어쩌면 그 부분만 시간이 굉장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그 부분만 해결이 되면.
그 부분만 제가 보기에 가장 큰 거는 지금 물론 자폐증 같이 그런 장애 아이들은 이 이제 sensory부터가 지금 그렇지만은 어쩌면 learning disability 학습 장애 아이들이나 지적 장애 아이들은 어쩌면 그 부분에서 막혀 있지 않을까 저는 지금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 부분. 그래서 그 부분을 학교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테스트할 수 있도록 이제 그래서 제가 그 instrument를 만들어 아주 간단한 거예요. 그냥 아이들이 할 줄 아냐 모르냐 이건데 이제 선생님들이 그거를 어떻게 테스트를 해야 될지를 모르잖아요. visual attention을 어떻게 테스트를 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 테스트 할 수 있는 instrument를 제가 처음에 요걸 하고 그다음에 요걸 하고 요걸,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이들한테 가르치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 것 같이 그렇게 해서 선생님들이 이제 테스트를 해보면 아이가 못하면 선생님은 어때요? 그 방법대로 아이들을 가르치면 되는 거예요. 그 못한 아이들을 그 방법대로. 그래서 굉장히 나중에 이제 잘 되면 <laughs> 혹시 기회가 되면 한국에서도 그거를 publish를 할 수 있으면 출판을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은 지금 이제 그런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학교 선생님들 이제 지금 이제 요거는 학교의 초등학교 이제 저학년 선생님들 그다음에 이제 학부모님들 이런 분들이 들으면은 그런 부분들이 아이들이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거. 왜냐하면 아이들이 말짱하게 그렇다고 해서 이 아이들이 못 보는 거 아니거든요. 보고 이름도 왜, 뭐 알고 다 해요. 그냥 디테일에 관계된 거예요. 그래서 물론 이제 40 이상 되는 지적장애 아이들은 좀 더 이제 심각하죠. 언어도 막 연결돼 있고 이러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다른 그 하나가 제가 걸리는 게 있어서 이제 그걸 한번 이제 나가서 테스트를 해보고 그거 가지고 조금 더 이제 한 발 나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하여튼 그런 부분이 굉장히 이제 중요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은 이렇게 짧게 이야기합니다. 짧은가 <laughs> 얘기합니다.